오늘도 안녕하세요. 주정뱅이에 이어 김건희도 결국 구속되며 전직 국가수장 부부가 최초로 동반 수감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다른 나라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사례라 그런지 전 세계적으로도 큰 화제를 불러 모으고 있는 것입니다. 김건희가 받고 있는 혐의가 16가지에 달한 데다 구속수사 여론이 상당히 높은 만큼 구속은 충분히 예상됐던 지점인데요. 이런 구속에 큰 영향을 미친 사례가 특검이 주요 증거로 제시한 반클리프 앤 아펠 목걸이 진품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반클리프 목걸이는 지난 2022년 6월 김건희가 첫 해외 순방인 나토 순방에서 착용한 목걸이로 당시 공직자 재산 목록에 누락돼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해당 목걸이는 당시 국내 판매가가 6천만 원을 넘기는 제품이었습니다. 이에 당시 용와대는 지인에게 빌린 것이라 했으나 특검 출범 후 김건희 측은 따로 구매한 짝퉁이라고 입장을 바꾸며 대충 보관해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김건희의 오빠인 김진우의 장모 자택에서 그 짝퉁이 발견되자 지난 특검 소환조사에선 20년 전 홍콩에서 어머니 선물을 위해 구매한 짝퉁이라고 또 말을 바꿨습니다. 짝퉁이 아니었으니 오빠의 장모 집으로 빼돌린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그러나 특검팀은 지난 11일 해당 진품 목걸이를 구매한 서희건설 측으로부터 진품을 확보했습니다. 이봉관 서희건설 회장의 대선 직후 김건희에게 6천만 원 상당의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를 구매해 전달했다는 자수서와 함께 김건희로부터 돌려받은 진품도 특검팀에 제출했다는 것이죠. 김건희는 순방 이후에도 이를 보관해오다 같은 해 9월 관련 고발장까지 제출되자 이를 서둘러 서희건설 측에 돌려준 것으로 보입니다. 특검팀이 그 진품과 자수서를 제시하자 김건희 측 변호인단이 전혀 대처하지 못하며 크게 당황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거짓 진술을 계속할 경우엔 증거인멸 우려가 높기 때문에 구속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은 크게 높아집니다. 물론 김건희를 구속할 이유는 목걸이 문제 말고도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구속 직전 터진 목걸이 문제가 더욱 화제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렇게 서희건설 측에서 김건희에게 고가의 목걸이를 선물한 데 있어선 인사청탁 논란이 제기되고 있는 것인데요. 이봉관 회장의 맏사위이자 검사 출신인 박성근 씨가 순방 직전 국무총리 비서실장으로 임명됐다는 점에서입니다. 박성근은 당시 주정뱅이 인수위에도 포함돼 있었는데요. 박성근이 비서실장으로 임명된 뒤 한덕수는 기자간담회에서 어떤 비서실장이 와도 같이 할 자신이 있다. 딱히 누구를 비서실장으로 할지 아무 아이디어가 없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생각하는 사람이면 좋고 아니면 장제원 비서실장이 한 분 선택해 달라고 했다. 정말 그래도 되겠느냐고 세 번을 물었다. 걱정 마시고 뽑아달라고 했더니 며칠 뒤 박성근 전직 검사님을 딱 임명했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박성근은 당시 내각 현직자들 중에 가장 많은 200억이 넘는 재산을 신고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그 재산 중 가장 큰 건 박성근의 배우자이자 이봉관의 장녀인 이은희 부사장의 주식이었습니다. 당시 인사혁신처에선 본인과 자녀는 물론 배우자가 보유한 주식을 모두 처분하거나 백지신탁하라고 통보했음에도 박성근은 이것이 부당하다라며 행정소송을 제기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은희 역시 경영승계 때문인지 회사 주식에 대해선 불복한 바 있었죠. 이런 소송을 제기한 지 얼마 뒤 실장직에서 물러나 지난해 총선을 앞두고 부산 중 영도 지역구에 국힘 예비후보로 등록했으나 경선에서 패해 공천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런 맏사위 인사청탁 논란은 자신들의 사업을 아주 수월하게 하기 위함 아니냐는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서희건설은 지지난 대선 당시 양재동 사옥에 건진법사 전성배가 운영한 비선캠프 사무실을 제공했다는 논란에도 연루돼 있습니다. 해당 캠프는 당시 후보였던 주정뱅이에게 우호적인 댓글과 여론전을 담당한 것으로 알려진 바 있습니다. 이것 때문이었을까요? 주정뱅이 취임식에 이봉관과 그 세 딸이 초청받기도 합니다. 이렇게 맏사위까지 차관급 요직에 들여보내면서 정경유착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서희건설의 경우엔 땅이나 대규모 금융대출을 받지 않는 주민들이 돈을 모아서 아파트 등을 짓는 지역주택조합 사업을 주로 하며 업계 1위 규모입니다. 그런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낮은 가격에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다는 장점을 내세우지만 토지 확보가 힘들어 사업 진행이 어려우며 사업이 진행된다 할지라도 공사비 인상이나 분양가, 허위 홍보 등으로 인해 마구잡이로 추가 분담금을 물릴 수 있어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이들에겐 리스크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죠. 특히 사업 실패의 부담은 조합원에게 전가하면서도 성공하면 이익은 건설사가 쓸어간다는 점에서 부도덕의 극치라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서희건설은 주정뱅이 정권 당시 시공능력평가가 계속 상승했다는 점입니다. 2022년 21위, 2023년 22위, 2024년 18위를 거쳐 올해 16위까지 꾸준히 올랐다는 겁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 때도 서희건설이 급성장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2017년 32위에서 2022년 21위까지 급등했다는 것입니다. 박근혜 정권 때는 30위 정도에서 제자리 걸음을 한 것과는 대비되는군요. 실제 서희건설은 문재인이 본격적으로 대선 주자로 부각된 지난 2011년 무렵부터 문재인 테마주로 분류됐습니다. 이봉관은 문재인과 경희대 동문으로서 총동문 회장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문재인이 국회의원으로 당선됐을 당시 직접 꽃다발을 전달하며 축하한 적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 서희건설은 문재인 행보에 따라 주가가 출렁거리기도 했었죠. 결국 2017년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서희건설을 향해 계속 테마주, 수혜주 얘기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 이듬해 주가 조작 논란에도 휩싸였는데요. 서희건설은 지난 2018년 6월 남북접경 지역에서 지뢰 제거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한국지뢰제거연구소와 양해각서를 맺었다고 발표하며 효과적이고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남북접경 지역과 세계 각국의 지뢰를 제거하는 사업에 진출했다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남북경협 테마주로 주목을 받으며 서희건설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발표 전까지 주당 1,000원 초반대에 머물렀던 주가가 2,000원을 찍기도 할 정도로요. 그러나 한국지뢰제거연구소는 서희건설과 MOU를 맺은 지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아 해지 공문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지뢰 제거 사업 무산이 일반에 알려진 것은 해지 공문이 오고 간 지 무려 4개월 후인 같은 해 10월이었습니다. 그 사이 이봉관은 서희건설 주식을 대거 매각하여 116억 원의 시세 차익을 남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것이 알려진 뒤 금감원은 주가조작 혐의에 대해 조사를 검토하고 있다 고만했을 뿐 이후 감감무소식이었고 조그마한 제재조차 가했다는 얘기조차 확인되지 않습니다. 지뢰 제거 사업이 무산됐다는 것을 알려야 정상임에도 이를 꽁꽁 숨기고 있다가 고가일 때 주식을 팔아 엄청난 이득을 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주가 급등 시점에서 서희건설 주식을 샀던 투자자들이 얼마나 손해를 본 것일까요? 문재인의 취임사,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울 것, 이런 말을 완전 헛소리로 만드는 농단 아니었겠어요. 그렇게 자랑했던 남북평화행사 역시 거대한 쇼에 불과했듯 말입니다. 한편 이봉관의 사위 셋이 모두 판검사라는 데 주목하는데요. 앞서 언급했듯 맏사위 박성근은 검사 출신이며 둘째, 셋째 사위는 현직 판사라고 합니다. 또 셋째 딸 이도희 역시 검사 출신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판검사들과 자신의 딸을 결혼시켰다는 것은 각종 소송에 대비하려는 것 아니겠어요? 실제 서희건설 관련한 각종 부정적 평가들이 끊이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말입니다. 서희건설은 현재 주력 사업인 지역주택조합 사업에 대해 정부 합동 특별점검을 받고 있는데요. 국토교통부가 최근 전국 618개 지주택 사업의 분쟁 현황을 조사한 결과 전체의 30% 이상에서 민원이나 분쟁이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기 때문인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6월 25일 광주시민전남도민 타운홀 미팅 행사에서 지역주택조합 문제 관련 질문을 받자 서희건설이 시공을 맡은 해당 조합 문제뿐 아니라 전국 곳곳에서 지역주택조합 관련 피해가 반복되고 있다며 특정 건설사가 압도적 비중을 차지하는 구조도 확인됐다라고 하며 실태조사를 지시했다고 한 바 있어서입니다. 검찰은 서희건설이 시공을 맡은 용인 보평역 서희스타힐스 지역주택조합 비리 사건으로 서희건설 부사장을 포함한 5명을 최근 구속 기소한 바 있는데요. 서희건설 부사장은 조합장에게 13억 7천여만 원을 주고 그 대가로 공사비를 142억 원에서 385억 원으로 3배 가까이 부풀렸습니다. 이런 추가 금액은 죄다 조합원들에게 수억씩 전가되는 것인데요. 검찰은 해당 사건에 대해 지역주택조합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비리가 모두 담겨있는 비리의 백과사전에 해당한다라며 부패의 승수효과라고 짚을 정도였습니다. 과거에도 서희건설은 품질 논란과 임금체불 문제로 여러 차례 물의를 빚은 바 있습니다. 2014년 국정감사에선 LH가 발주에 준공된 아파트 가운데 하자 발생 건수가 가장 많은 시공업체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하자 발생 건수는 3,825건으로 2위 업체와 2,230건과도 엄청난 차이가 났을 정도입니다. 그 이듬해 국정감사에서도 상위 50개 건설사 중 하자 건수와 임금체불 모두 1위를 기록했습니다. 또 2019년엔 LH로부터 하자 미흡업체로 지정된 바 있고 2020년엔 하자 건수와 벌점 모두 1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숱한 논란을 일으킨 건설사라 할 수 있죠. 게다가 이봉관은 세 딸이 소유한 회사의 일감 몰아주기 논란에도 휩싸여 있습니다. 그 세 딸은 애프리엔시라는 건축자재 및 건축공사, 부동산 분양 등을 목적으로 하는 회사를 소유하고 있는데 2017년 설립 후 5년 만에 자산이 100배나 증가했다는 겁니다. 물론 매출 중 상당수가 서희건설로부터 올린 것이죠. 상장회사의 재산을 가족 소유회사로 빼돌리기 위해 재벌 일가들이 흔히 하는 그런 수법 역시 벌인 것이죠. 이처럼 문제가 상당히 많은 건설사가 문재인 테마주로 분류됐다는 것인데요. 문재인 정권 하에서도 정경유착으로 몸집을 불린 것이 아닐까 심하게 의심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2021년 봄 LH 사태가 터지며 민심이 크게 동요한 상황에서도 비리를 발본색원하긴커녕 사실상 무대응으로 일관한 바 있었는데요. 이는 문재인 정권 들어 급성장한 토건족들과 친문계 인사들 간의 유착이 아주 깊은 것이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대목이었습니다. 집값이 폭등하는 와중에도 헛정책만 계속 내놓았던 것을 보아하면 정경유착한 업체가 꽤 많긴 한가 봅니다. 그걸 보니까 문재인 정권 시절 정경유착한 것으로 의심되는 SM그룹의 사례가 문득 떠오르는데요. SM그룹은 문재인 정부 시절 문재인 동생 문재익 씨를 계열사 선박업체 선장으로 채용한 바 있으며 엄중이 이낙연의 동생 이계연 씨를 엄중이 총리 시절 계열사 삼환기업의 대표로 선임한 바 있었습니다. 알려졌다시피 엄중이 동생 이계연 씨는 삼환기업 대표 이후 그 문제의 삼부토건 대표도 맞습니다. 그 이후 SM그룹은 문재인 정부 시절 무럭무럭 몸집을 키우면서 80여 개의 계열사를 가진 재계서열 32건대 재벌그룹으로 성장한 바 있습니다. SM그룹은 지난 2016년 말 기준으로 자산총액이 6조 원대였는데 7년 만에 17조 원대까지 불어난 것을 보면 문재인 정부 시절 가장 혜택을 본 재벌그룹으로 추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삼환기업은 알려졌다시피 건설사인데 정작 대표로 선임된 이계연은 토건과는 전혀 무관한 보험업계에만 몸담은 사람인 만큼 정경유착을 위해 영입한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계연 대표 시기 삼환기업은 공공사업 수주가 폭등합니다. 영입 3개월 만에 3천억 원의 공공사업 수주 실적을 달성하는 등 기존 연간 1천억 원 가량이었던 공공수주가 4,500억 원대까지 폭증한 것으로 드러나 논란이 됐습니다. 그 직전 연간 매출액마저 훌쩍 뛰어넘는 수준이었으니까요. 또 이계연 대표 재직 기간에 SM그룹의 계열사가 해양수산부 산하 공기업으로부터 1,360억 원을 지원받은 사실까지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공공수주 폭증과 막대한 정부 지원이 그룹의 몸집을 불리는 데 있어 상당 부분 역할한 건 분명해 보입니다. 게다가 문재인 정부 시절 대통령 해외 순방 때 SM그룹 회장인 우오현이 계속 이름을 올려왔습니다. 2017년 중국 방문, 2018년 베트남, 러시아, 싱가포르, 프랑스 방문, 2019년 말레이시아 방문 등 모든 해외 순방 경제사절단에 포함된 단골 인사였습니다. 또 2019년 1월 청와대에서 열린 기업인과의 대화에도 포함됐습니다. 특히 우오현은 지난 2019년 11월 육군 30기계화 보병사단에서 군복을 갖춰 입고 별 2개, 즉 소장 계급장이 달린 베레모를 쓴 채 명예사단장으로 장병을 사열하고 장병 표창까지 한 것으로 드러나 파장이 인바 있습니다. 육군 측이 전한 훈령에 따르면 군에 기여한 민간인을 명예군인으로 이촉할 때 줄 수 있는 최고 계급은 대령입니다. 게다가 민간인에게 명예 계급과 직위를 줄 때는 상부의 승인을 얻어야 하는 만큼 이건 누가 개입했다고 보는 것이 옳을까요? 최소한 국방부 장관은 넘어갈 것이 분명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문재인 정권에서 크게 대우를 받은 우오현의 갑질 폭언 파동이 지난해 10월 JTBC에 보도되며 파장을 낳았는데요. 수년 동안 자신의 바로 옆에서 일해온 임원들에게 입에 담지 못할 쌍욕을 쉴 새 없이 하는 것도 모자라 내가 하나님이라고 정신교육까지 시킨 것으로 드러나기까지 했는데요. 또 폭로에 따르면 각 계열사에서 직원들을 차출해 별도 친위부대도 만들었다는 얘기까지 등장한 바 있습니다. 또 SM그룹이 최대 주주로 있는 UBC 울산방송을 자사의 건설사업에 동원했다는 논란부터 그 밖에도 우오현이 회사 돈을 자신의 아파트 리모델링 비용 등으로 사용했다느니 수많은 구설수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또 그의 둘째 딸이자 그룹 본부장을 맡고 있는 우지영 씨가 직원을 향해 한 갑질 파동 역시 알려진 바 있습니다. 내 아들이 중학교 2학년인데 내 아들도 이거보다 잘 알겠다는 식으로 모욕을 주거나 때와 장소도 가리지 않고 막 소리를 질러댔다거나 직원들이 내부 고발 등을 하지 못하도록 농맹을 절대 하지 못하게 했다고도 합니다. 이를 보면 그 아버지의 그 딸이 아니냐는 소리가 나올 만도 한 것이지요. 각종 엽기적인 갑질 행위로 크게 사회적 물의를 빚었던 한진그룹 조씨 일가랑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SM그룹과 문재인 정권 간의 유착설, 이것 역시 문재인 정권의 청산을 위해선 꼭 들여다봐야 할 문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서희건설 역시 문재인 테마주로까지 계속 불리던 곳인데다 주가조작 논란에까지 연루됐는데도 어떤 제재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주정뱅이 정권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권 인사들과도 유착이 있지 않을까 의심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선 주정뱅이 내란 패거리들은 말할 것도 없고 문재인 정권 잔재 역시 치워야 하지 않겠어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